더불어민주당이 이십일 대 국회 처음으로 대구시 그리고 경상북도와 예산정책협의회를 열었습니다. 이 자리에는 전 여당 의원 출신인 홍의락 대구시 부시장이 참석했는데요. 지역 현안을 건의하면서 협치를 위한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. 박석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이십일 대 국회 첫 대구경북 예산정책협의회를 열었습니다. 이해찬 대표는 코로나십구 사태 초기에 대구 경북의 피해가 컸지만 시도민들이 단결해 위기를 극복했다며 피해가 큰 여행과 숙박, 중소상공인 쪽에 각별히 관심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.
정부에서 예산을 지금 한참 편성 중에 있는데 오늘 그 각 지역에서 요구하는 필요로 하는 얘기를 잘 해주시면은 좀 늦었지만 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가능한 반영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.
이 자리에는 민주당 시도당 위원장과 전 여당 의원 출신인 홍의락 대구경제부시장이 참석해 지역 발전을 위한 여당과의 가교 역할에 나섰습니다.
그 감염병, 전담병은 그것도 좀 반영해 달라고 했고요. 여러 예타 사업들 그리고 뭐 예타 통과됐는데도 아직 예산이 반영 안 됐던 것들 여러 가지를 반영시켜 달라고 부탁했습니다.
또 산업단지 대개조와 자율주행차 부품 인증센터 구축, 그리고 물산업 유체 성능 시험센터 등 스물여섯 개 사업에 국비 삼천육백억 원을 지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경상북도는 상급 종합병원 유치와 국가지진 트라우마 치유센터 건립, 그리고 중앙선 복선 전철화 등 열 개 사업에 국비 칠천육백억 원을 반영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. 대구시가 시도한 여당과의 협치가 지역 현안 사업 추진에서 얼마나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TBC 박석입니다.